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이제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는다! 라는 게임입니다. 조금 뭐 병맛 게임 같아서 재밌어 보여가지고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가져왔는데요. 이 게임은 대충 설명드리면은 이 주인공이 스시를 너무 좋아해서 이 세상에서 스시를 없애려고 하는 악마를 피해 스시를 먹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뭐 이런 B급 감성의 게임 정말 재밌을 것 같거든요. 각설하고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 스시 먹고 싶으면 대답해! 먹고 싶어! Let's go! 오, WASD 점프. 아, 이렇게 스시를 먹는 거구나.
寿 司うま すぎるだろ。反省しろ。
<laughs> 스시 너무 맛있어!
寿司あまりにもうまいぜ。
うまい! 아, 이렇게 스시를 다 먹으면은 클리어 되는 거구나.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laughs> 야, 이제 제한 시간도 있어? 뭐야? 스시를 너무 많이 사랑한다면 당신은 스시를 계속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하는 생명 게이지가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스시를 먹자. 아, 게이지가 다 달기 전에 여기 오른쪽에 뜬 스시 개수만큼 다 먹어야 되구나. 오케이, 바로 가자. Let's get it!
寿司最高にうまいぜ。
<laughs> 아저씨, 스시 맛있어?
寿司うますぎる。ふざけやがって。
스시 맛있어? 맛있어?
寿司食べたぜ。
うまい! 오, 스시 많아. <laughs>
さあ今日も寿司がうまいぜ。
오늘도 스시가 맛있어! 어제 저렇게 땅에 떨어진 거 먹으면 식중독 걸리는데. 어.
何？
나니? 난다 고랴!
一体何が起きてるんだ。寿司が消えていくぜ。
<laughs>
寿司を愛する者よ、私の声が聞こえますか？
어. 뭐야, 스시 요정이야?
私は大いなる寿司の意志。
なるほど。
나로도!
今、この世界の寿司は消失の危機に直面しています。
何？
아, 아저씨가 리액션이 후하네.
寿司屋 に来る者の邪悪な力が宇宙の因果をねじ曲げ、寿司存在を大きく揺るがしているのです。
가자고. 가보자고. 들어가자. 요와소이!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laughs> 야, 바로 먹어. 바로 시작이야? 오케이.
許されねえうまさだ。
스시 우마이! 맛있어!
寿 司うますぎる。
스시 맛있어, 아이씨?
ありえない。
아, 우마이!
おいおいおいなんてこった。寿司がうますぎる。
우마이, 우마이!
寿司うますぎておかしくなりそうだ。
이야!
食べたぜ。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자, 그럼 다음 스테이지로 가볼까? 여기지? 요와소이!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시르세! 이그소!
寿司うますぎるだろうが。
이그소! 뭐야 이거? 점프맵이야? 잠깐만. 안돼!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어 난! 아!
死んだぜ。
<laughs> 스게이라!
ここまでうまい必要があるか。
우마에!
さあ、今日も寿司がうまいぜ。
예! 어디로 가야 돼? 우마이!
寿司あまりにもうまいぜ。
우마이!
食べたぜ。
<laughs> 아이씨, <laughs> 맛있어?
やったぜ。
500원? 뭐야?
毎度。
토네이도를 만든대. 가자! 와소이! 오, 여긴 또 다른 곳이네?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와우! <laughs> 야!
寿司
아, 야, 저거 먹으면 안 되는구나! 오케이. 가자! 더 가져와! 부족해! 더 가져와! 예!
寿司
우마이! 오, 뭐야? 오! 뭐지?
寿司はうますぎたのだ。
어?
故に寿司はこの世から消し去らなければならない。
와우. 스시를 이 세상에서 지워야 된다고?
態度に導く寿司を我々の手で葬るのだ。寿司許すな。
아저씨들 거기서 뭐해요? <laughs> 아니, <laughs> 거기서 뭐해? 그래, 난 스시를 지켜야 돼, 이 세상에서. 목표를 목표로 카툰시티 가보자. 와소이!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laughs> Let's go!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건? 30개 먹으면 되는 거야 그냥? 예. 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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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까지!
死んだぜ。
<laughs> 이야. 네. 됐다!
食べたぜ。
So fucking easy.
やったぜ。
Easy! 와서이! 선생님 빨리 나와! 스시 먹으러 가야 되니까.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Let's go! 에그서!
うまい。あ
어, 뭐야? 이 새끼들 날 방해! 아! 안 돼! 어! 야, 안 돼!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아!
あ、
아! 아!
死んだぜ。
아! 야, 이거 어렵다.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오케이, 가자. 이번엔 깬다.
寿司うますぎておかしくなりそうだ。
이번엔 깬다. 간단해.
うますぎる。
30개만 먹으면 돼.
寿司最高にうまいぜ。
스시!
おいおいおいなんてこった。寿司がうますぎる。寿司がうますぎる。
깨버렸다!
食べたぜ。
드디어 깼죠!
やったぜ。
야따세! PN을 넘은 앞으로 Let's go! PN, PN, PN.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어? 에이그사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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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와! 다 피해! 완벽한 physical.
おいおいおいなんてこった。
쉣! 나도 나를 못 막아!
寿司がうますぎ
스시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흐아! 스시가 날 케이블로 만들었어! 날 이제 나를 못 막아! 다 피해버렸어! 아, 날 막을 수 없어! 날 막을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는데 나도 나를 못 막아! 야!
おい寿司、こんなにうますぎていいのか。
최강의 physical로 깨버리고 말겠죠! 우와!
死んだぜ。
빠르게 피해주고, 이것도 먹으면서 빠르게 피해주면서 점프해서 바로 피해. 바로 가버려. 나 못 막아 이제. 못 막아. 이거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내 안에 괴물이 하고 있는 거야. 나도 나를 못 막아. 막을 수 없죠.
寿司うますぎるぞ。
그사,
しろ。
나도 나를 막을 수 없어.
食べたぜ。
So fucking easy. 하우!
やったぜ。
마지막 시련으로 가보자고. 빨리 스시를 먹어야 돼. 빨리 스시, 빨리, 빨리 주세요 스시. 가자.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야, 이거 사우아. 라스트.
寿司うまい。あ
뭐야? 스시 우마이. 먹어. 이거 다 뛰어다니면서 먹어.
寿司うますぎて
오, 그만, 그만, 그만. 나 방해하지 마, 이 초록 괴물아.
寿司がうますぎる。
스시가 음아쓰게. 나도 언제부터 내가 이런 괴물이 되는지 몰라. 하지만 스시는 날 그렇게 만들기 충분했지.
寿司
왜? 맛있잖아. Because delicious. 먹어치워. 스시 아니면 안 돼 이제.
食べたぜ。
스시 아니면 만족이 안 되는 몸이 돼버려. 뭐야?
ついに姿を見せたな。一体お前は何者だ。
이 스시를 없애려는 약당놈! 누구야? 어?
何？
나니?
久しぶりだな、弟よ。
형?
お前は
스시는 없어져선 안 돼!
寿司なき世界で共に平穏な暮らしを送ろうではないか、弟よ。
뭐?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
으아! 난 스시를 먹고 말 거야!
何？
어디 있어 스시? 야 잠깐만, 이거 난이도 헬이잖아! 아!
だぜ。私の勝ちだ。
안 돼!
寿司を愛する者よ。
안 돼!
私は。
어! 어!
ここはどこだぜ。俺は今まで何をしていたんだ。
어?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ガッ、寿司ってなんだ。そろそろちくわを食べないとやばいぜ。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건 뭐야 또? 치쿠아는 뭔데? <laughs> 아니 이게 뭔데? <laughs> 아니 아니
今日もちくわがうまいぜ。それなのに何か物足りないぜ。
아니 뭐야 이게?
するものよ。
어?
私はあなたのことを信じていました。
어?
誰だお前は。
오이 오이!
私は大いなる寿司の意志。
たとえこの世に寿司がなくても、俺には寿司の魂、寿司ソウルが宿っているぜ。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何？寿司の存在は完全に消したはず。
そこまでだ!
なぜお前はここに立っているんだ。寿司が消えたなら俺自身が寿司になるぜ。
어.
そろそろ寿司を取り戻したい。
<laughs> 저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아니. <laughs> 아이씨, 아이씨, 진짜 미친놈이지. <laughs> 아이씨, 미쳤네. <laughs> 오케이. 자, 마지막 시련으로 갑시다.
そ ろそろ寿司を消さないと死ぬぜ。
스시를 지키기 위해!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Let's go!
うわ
호!
今のあなたには見えるはずで
何？
오!
す。決して消えることのな い寿司の光が。
난 스시를 먹어야 돼!
寿司、なぜこんなにもうまいんだ。
寿司を愛する者がいる限り、寿司の灯火はこの星で永遠に輝き続けることでしょう。
으아! 난 스시를 먹어야 돼! 내 자신이 스시!
寿司
스시가 사라지면 내 자신이 스시! 영혼까지 남아있는 내 스시의 소울이 나를 스시로 이끌고 있다.
あまりにもうまい。
난 이제 스시 없인 될 수가 없어. 살 수가 없어.
こんなにうまい。
스시만이 나의 사랑, 스시만이 나의 법, 스시만이 나의 영혼! 스시가 나의 전부야!
やったぜ。
야따세이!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なんということでしょう。失われたはずの寿司たちが、この地で蘇っています。
뭐야 저 <laughs> 탑플레이드 하고 있는데? 오 뭐야 이거 갑자기 뭐해? 니들 뭐해 지금? 오 뭐야? <laughs> 니들 뭐해 지금? 이야! 스시만이 나의 사랑! 스시를 무시한 넌 살 가치가 없어. 아무리 아니키라도 말이야. 시네!
간다! 마무리! 스시로 깔아 뭉개기! 정의는 살아있다.
寿司はうまいだろうが。
오?
そろそろ寿司を食べないと死ぬぜ。
시누세이! 아, 이대로 끝이야?
寿司うますぎる、あり
<laughs>
寿司を愛する者よ。
えない。寿司がある限り魂は熱く輝き続けるのだ。
거기선 행복해, 형.
すべての寿司を愛する者たちよ。
<laughs> 진짜 미친놈들이구만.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는다! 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굉장히 병맛이죠. 최근에 했던 게임 중에서 <laughs> 제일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이런 B급 감성 나랑 너무 잘 어울려. 나까지 미쳐버리는 줄 알았다니까. 아무튼 이렇게 재밌게 오늘 플레이 해보았고, 저는 또 다음 게임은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